사주위키.
안녕하세요. 사주위키의 송성엽입니다. 오늘은 육합 육충 육해의 3차원 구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학의 구조와 법칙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역경을 살펴봐야 하는데요. 역경에는 삼역 혹은 삼의라고 부르는 법칙이 있습니다. 변역은 변한다는 뜻이고, 불역은 변하지 않는다는 뜻이고, 간이는 쉽다는 뜻인데 실제로는 어려우니까 아직은 모르셔도 됩니다. 자, 이 법칙들을 보시면은 변역과 불역이 서로 모순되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실제로는 모순이 아닙니다. 변하되 변하지 않는 것은 이 세상에 널렸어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지금 루빅스 큐브를 가져왔는데 요거를 한 칸 돌리면은 90도 회전하면은 큐브 조각들의 위치는 변했는데 이 큐브 전체의 모양과 구조는 변하지 않았죠. 이게 변역과 불역이에요. 물리학에서는 이런 성질을 대칭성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일반인들한테 크게 와닿는 용어는 아닌 것 같아요. 뭐 삼역도 마찬가지지만요. 자, 이때 루빅스 큐브는 3 곱하기 3 곱하기 3이죠. 그러면은 3차원 큐브인 거죠. 그런데 만약에 12지지에도 큐브와 유사한 구조가 있다면 몇 곱하기 몇짜리 큐브일까요? 정답은 2 곱하기 2입니다. 지금 숫자가 두 개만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12지지는 2차원 큐브인 거예요. 큐브가 꼭 이렇게 3차원 큐브여야 한다는 고정관념을 버리셔야 됩니다. 더 나아가서 사고의 틀을 한층 더 깨트리고 논리적으로는 2차원 큐브이면서 동시에 기하학적으로는 3차원 큐브인 2.5차원 큐브가 현실에 존재할 수 있다는 것도 오늘 강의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파란 선은 육합이고요. 빨간 선은 육충이고요. 노란 선은 육해예요. 그리고 이 XY축에 있는 요 까만 선은요, 2 곱하기 2 12지지 큐브를 돌릴 때 기준이 되는 두 개의 회전축입니다. 자, 이제 돌려볼게요. 이 선들의 모양에 집중해 주세요. 12지지의 위치가 회전하면서 바뀌니까 육합, 육충, 육해, 파란 선, 빨간 선, 노란 선이 서로 위치를 바꾸게 되면서 번갈아서 가로선, 대각선, 세로선이 되고 있죠. 그러면서도 모양과 구조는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변역과 불역이에요. 루빅스 큐브를 랜덤으로 무한히 돌려도 큐브의 구조 자체가 파괴되는 일이 없듯이 12지지도 축을 따라 랜덤으로 무한히 돌려도 육합, 육충, 육해라는 구조는 파괴되지 않습니다. 자, 지금까지 보신 거는 2차원 큐브고요. 이제 제 과외썰을 풀면서 이 그림을 3차원으로 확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첫 과외 학생이 있었을 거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살짝 좀 가르치는 방식이 미숙했는데 이 육합, 육충, 육해 구조를 가르치면서 저도 과외 실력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그 변천사를 한번 살펴볼 거예요. 제가 맨 처음에는 지하상가에 진짜 코딱지만한 사무실을 하나 얻어가지고 타로카드도 겨우 펼칠 정도로 작은 책상에서 수업을 진행했어요. 그때가 아마 초급반 끝내고 처음으로 중급반까지 등록해 주신 분, 수업이었을 거예요. 제가 육합 육충 육해는 루빅스 큐브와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 라면서 그거를 말로 설명을 해드렸거든요. 그랬더니 너무 어렵다고, 무슨 말씀하시는지 잘 모르겠다고 하셔가지고 제 머릿속에 있는 거를 직접 꺼내가지고 눈으로 보여드려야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음 시간까지 그 아버지 집에 가가지고 <laughs> 거기 있는 프린터기로 이거를 인쇄를 해왔어요. 이 종이는 제가 블로그에 올려놓을 테니까 실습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가위랑 딱풀 준비해서 한번 붙여보세요. 하나는 순행이라서 12지지가 시계 방향으로 돌고 있고요. 하나는 역행이라서 12지지가 반시계 방향으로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들을 전부 작은 정사각형으로 잘라준 다음에요. 똑같은 12지지가 마주보도록 딱풀로 붙여줬어요. 여기가 지금 축, 인, 묘고 뒤집어도 축, 인, 묘죠. 그래서 이거를 책상 위에 올려두고 이거를 두 개씩 뒤집었어요. 두 개씩 뒤집으면은 지금 원래 축미충, 자오충이 위아래로 마주보고 있는데 얘를 이렇게 딱 뒤집어 주면은 바로 옆에가 자오충, 축미충이 되거든요. 방금 보여드린 그림이랑 똑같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그림들을 또 이제 또 뒤집고 이렇게 하면은 대각선은 원래 육충이었는데 육해가 될 수도 있고 육합이 될 수도 있고 가로선도 바뀌고 세로선도 작용이 바뀝니다 하면서 이거를 보여줬더니 신기하대요. 제가 종이접기나 만들기로 수업을 하기 시작한 게 이때부터였어요. 그래서 여학생들한테 조금 인기가 많았습니다. 뭐 아기자기하고 재밌고 <laughs> 학창시절 생각난다면서요. 아무튼 그래서 아, 이해하셨구나 하고 다음 수업으로 넘어갔는데 나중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해를 못 하셨더라고요. 제가 그거를 어떻게 알게 됐냐면요. 아마 그때도 이제 3차원 금화교역 실습할 때였는데 제가 역학이라는 건 둥글게 회전해서 이동하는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뭐 처음 듣는다는 식으로 반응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지난번에 큐브 수업할 때도 한번 보여드렸었잖아요 라고 물었더니 엥? 뭐 이런 식으로 또 반응을 하셔가지고, 그러니까 그분은 종이가 책상 위에 놓여 있으니까 제가 이거를 뒤집는 거를 회전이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 그냥 순간이동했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단단한 소재를 구해와서 12지지가 회전하는 모습을 천천히 보여드렸습니다. 자, 12지지가 순간이동을 하는 게 아니고요. 이 세로축이나 가로축을 따라서 천천히 회전을 해가지고 다시 결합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보여드렸더니 아 하면서 아, 이번에는 진짜 이해를 했대요. 역학이 둥글다는 거를 이해를 하셨대요. 그래서 저는 진짜로 이해하신 줄 알고 다음 수업으로 이제 또 넘어갔죠. 참고로 요거는 이제 육합 육충 육해 요 선을 표현했었던 거예요, 그 당시에. 자, 지금 자오충 보이시죠? 자오충이 이렇게 있으니까 빨간색 셀로판지를 대가지고 자오충, 뭐 사해충, 진술충, 묘유충, 인신충, 축미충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그 위에다가 파란색 셀로판지를 대가지고 파란색이면은 육합이라고 했죠.
자축합이고요, 오미합이고요, 인해합, 묘술합, 진유합, 사신합 이렇게 돼 있죠. 마지막으로 이제 노란색 셀로판지를 또 갖다 대서 그냥 똑바로 보면서 할게요. 여기가 묘진천, 인사천, 축오천, 자미천, 신해천, 유술천이죠. 참고로 육천이랑 육해가 똑같은 말이에요. 제가 왜 그분이 이해를 했다고 생각을 했었냐면요. 그 당시엔 지구본은 없었는데 구글 어스를 켜가지고 제가 만세력이 3차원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를 보여드렸었어요. 어쨌든 그분은 졸업한 지 한참 되셔가지고 따로 개업을 하셨고요. 저는 그분과 함께 만들었던 종이접기 수업 노하우로 거의 학생들을 늘려나가고 있었는데, 어느 한 학생이 이 원판이 회전하는 거를 보시고, 아, 우리가 살아가는 우주가 3차원 공간이니까 12지지는 2차원이지만 3차원으로 회전하는 거군요. 그렇게 물어보시길래 제가 아니요, 12지지도 3차원인데요. 지구랑 태양에 있는 귤 모양 제가 지난번에 보여드렸었잖아요. 라고 했더니 또 못 알아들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음 시간에 이 원판을 3차원으로 확장을 해왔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지금 원판은 평평해가지고 이게 그 색종이가 다 붙어 있는데 구는 좀 동그라서 그런지 이게 다 떨어지고 남아있지는 않아요. 뭐 어쨌든 간에 여기가 자구, 여기가 축이면은 여기가 북극이 되거든요. 그러면 자, 여기 자는 그대로 있고 얘를 떼어내서 오른쪽에 있는 축토가 있던 곳만 반바퀴를 회전시킬 거예요. 회전시켜서 다시 붙이면은 자는 안 움직였으니까 여기 그대로 있고 축은 여기 맞은편에 가 있죠. 원래 축이 여기 있었으니까 반바퀴를 쭉 따라서 돌아서 여기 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자는 요 라인에 있고 축은 요 라인에 있으니까 자랑 축이 마주보게 되면서 육합이 대대작용이 됐죠. 그러니까 지금 자랑 축이 이렇게 있었는데 축이 있는 부분만 돌렸더니 자랑 축이 마주보는 대대작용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꼭 2차원 평면에서만 해야 육합 육충 육해라는 구조가 유지되는 게 아니고 3차원 구를 돌려도, 얘를 이런 식으로 돌려도 이 가로선, 세로선, 대각선이 그대로 유지가 된다는 거예요. 여기가 지금 북극점이나 남극점인 거죠. 3차원 구를 위해서 내려다 보니까 이게 2차원 원으로 보이는 거죠. 이렇게 3차원으로 직접 만들어서 눈으로 보여드렸더니 그제서야 아 하면서 <laughs> 이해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궁금해가지고 혹시 다른 분들도 이 3차원 구조를 이해를 못하시고 2차원으로만 이해를 하신 건가 싶어가지고 제가 그 맨 첫 번째 학생한테 다시 물어봤어요. 그 예전에 중급반 수업하실 때 육합 육충 육해 큐브 수업했던 거 기억하시죠? 혹시 그때 12지지를 입체적으로 이해하신 게 아니고 혹시 평면적으로 이해를 하셨나요? 라고 했더니 <laughs> 그렇대요. 아무튼 저는 이해를 하셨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laughs> 이해를 못 하셨던 거죠. 그래서 제가 다시 불러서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그분이 지방으로 이사를 가셨어요. 나중에 몇 번 밥도 같이 먹고 했는데 저희 사무실로 오실 일은 없었어 가지고 그분은 아마 이 3차원 구체를 유튜브로 지금 처음 보실 거예요. 물론 그 다음 학생부터는 저 구체를 다 보셨죠. 아무튼 그래서 12지지는 3차원 귤 모양이지만 큐브 구조로 따졌을 때는 2 곱하기 2로 2차원 구조라서 제가 이거를 2.5차원이라고 표현을 했었어요. 참 사람 머릿속에 있는 구조물을 다른 사람한테 설명해서 전달한다는 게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론 하나 짧게 반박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원래 12지지거든요. 어떤 분들은 이 12지지 구조를 보시고 자축합이나 오미합은 가깝기 때문에 당기는 작용력이 더 강하고 여기 묘술합이나 진유합은 거리가 멀기 때문에 잡아당기는 힘이 더 약하다라고 이론을 만드셨어요. 그런데 이렇게 12지지를 한 번만 돌려도 육합, 육충, 육해는 모두 대대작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대대육합, 대대육충, 대대육해죠. 대대작용이 됐다는 거는 이 칸의 거리가 전부 다 6칸이 된다는 거예요. 오미합도 이렇게 보면 6칸이고 자미해도 이렇게 보면은 6칸 차이죠. 그래서 겉보기 각도로, 겉보기 거리로 자축합이나 오미합이 더 가깝다고 해서 특별하게 더 작용력이 강한 거는 아닙니다. 거리가 멀다고 더 약하지도 않고요. 똑같은 육합이라는 작용인데 어떤 거는 작용이 더 세고 어떤 거는 작용이 더 약하고 이런 거는 좀 이상하잖아요. 만약에 그런 식으로 논리를 펼친다면은 천간을 상생순으로 배치했을 때랑 상극순으로 배치했을 때도 좀 논리가 이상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원래 십천간에서 보면은 갑생병은 2칸 차이고 갑극무는 4칸 차이입니다. 그러면 생과 극의 거리 차이가 2배니까 생이 극보다 2배 더 세야 하나요? 임상을 해봐도 그렇지는 않죠. 생은 기를 살리는 거고 극은 기를 누르는 거라서 생과 극이 음양관계로 한 몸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생극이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같아야죠. 그리고 천간을 상극순으로 배치해 놓으면은 경극갑은 2칸이고 경생임은 4칸이죠. 그러면 또 반대가 됐잖아요. 극이 훨씬 더 가깝고 생이 훨씬 더 멀어졌으니까 이렇게 놓고 보면은 극이 생보다 2배 더 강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임상적으로는 전혀 그렇지가 않죠. 그러니까 단지 겉보기 각도나 겉보기 거리로 얼마나 머냐 가깝냐로 작용의 크기를 결정해서 이론에 적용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참고로 상생상극도 삼역 구조를 가지고 있죠. 토를 기준으로 오행이나 천간의 위치를 바꿔도 이 구조가 유지되니까 이게 바로 변역이면서 불역인 거죠. 제가 20대일 때부터 50, 60대 학생들을 가르쳤는데 제 나이만큼 역학 공부를 하셨던 분들이 20대 청년한테 과외를 왜 받고 있겠어요? 제가 그분들을 가르칠 수 있었던 거는 증거를 보여드리기 때문입니다. 수학적으로, 기하학적으로, 경전에 부합하게, 현실에 부합하게 그렇게 설명할 수 있어야 제대로 된 이론이죠. 여러분들은 역학의 모든 작용이 오늘 보여드린 삼역 구조를 갖추고 있다고 하시면 믿으시겠습니까? 다음 강의에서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거꾸로 말하자면 삼역 구조를 갖추지 못했다면 그건 역학의 법칙이 아니라 신살이겠죠. 물론 이름이 신살이라도 삼역 구조를 갖췄다면 법칙으로 볼 수가 있겠죠. 시중에 명리학 책들이 참 많은데 어떤 책들은 육해를 아예 다루지 않고 신살처럼 취급해버리는 책이 있어요. 그 책의 저자분들은 음양오행까지는 어떻게 이해를 하셨는데 12지지의 삼재사상은 아직 이해를 못하신 거예요. 12지지는 생지, 왕지, 고지와 춘하, 추동이 조합돼서 12개가 나오는 거잖아요. 만약 육해를 아예 해석하지 않는다면 당연히 그만큼 사주풀이도 제한적으로 이루어지겠죠. 사주를 풀 때 육해를 고려하지 않는다는 건 생을 안 쓰거나 극을 안 쓰거나 합을 안 쓰거나 충을 안 쓰거나 삼합을 안 쓰거나 방합을 안 쓰는 것처럼 어느 작용 하나를 그냥 빼버린 게 되잖아요. 그럼 이게 완전히 언밸런스잖아요. 만약에 생을 안 쓰고 그냥 극만 쓴다고 해봐요. 그러면 사람들이 맨날 기싸움만 한다 이런 식으로 사주가 해석이 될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명리학 공부를 하실 때 육해는 안 쓰는 사람이 많으니까 별로 중요하지 않은 건가 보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안 되고요. 그냥 지지가 어려우니까 모르는 분들이 많은 거죠. 선생이라고 해서 다 같은 수준은 아닙니다. 책을 썼다고 해도 마찬가지고요. 그렇다고 또 반대로 백호대살은 쓰는 사람이 많으니까 중요한 작용인가 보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안 됩니다. 쓰는 사람의 많고 적음으로 작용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판단하실 게 아니고요. 오늘 배우신 삼역의 뜻을 이해하시고 기하학적이거나 수학적인 원리가 있느냐 없느냐로 판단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